만만치 않은 세상, 마음을 어루만지고 정신을 가다듬어 보는 시간입니다. 마인드온인데요. 오늘도 한국인지행동심리학회의 대표이시자 또 영화 속 심리학의 저자이신 박소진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어떤 영화가 준비됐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오늘 주제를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유명한 영화인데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네. 아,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네. 보셨어요?
봤습니다.
네.
예. 강박이라는 단어가 딱 떠오르는데요.
그죠?
네.
네네, 맞아요.
그래도 소개를 간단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는 이제 되게 유명한 영화죠.
음.
그게 벌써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예.
그 영화 이제 주인공인 그 남자 주인공 잭 니콜슨은 이제 그 뭐 오스카 시-, 시상식에서 뭐 주연상도 받고 막 이랬던 이제 그런 영화죠.
음.
굉장히 이제 유명한 영화라서 많이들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 예, 어, 그 이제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뭐 일상생활에서 좀 나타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는 거죠, 이게.
예. 조금씩은 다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근데 이제 강박 장애까지 진단을 받느냐, 약간 이제 강박적인 어떤 사고가 좀 있고 강박적인 행동을 하느냐, 약간의 그런 건 누구나 조금씩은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음, 음. 네네. 음.
저도 조금 있고요.
예, 선생님께서도 이제 자료를 이렇게 좀 정리하시는 습관을 그 저희 촬영 중에 보이시곤 하셨는데 그것도 일종의 강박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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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요? 아, 저는 그 정리는 <laughs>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고.
정리 쪽은 아니고요.
네네. 아.
예, 그냥 이제 뭐, 어, 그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그 정리하는 거는 없는데, 다른 쪽에서 이제 뭐 이렇게 확인을 한다거나 이런 거.
네. 아, 네네네네.
네, 그런 건 저도 좀 많이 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갑자기 또 생각이 나는 게 차문을 잠궜나?
음, 아, 맞아요. 저도 그런 건 있어요. 네. 음. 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안 잠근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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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리고 꼭 문 닫고 나오면 문을 안 잠근 것 같아서 계속 여러 번 확인한다거나, 사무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다시 들어가서 확인하거나, 좀 그런 게 좀 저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생각 들 수 있죠. 네. 음, 음. 잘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네.
<laughs>
<laughs> 그 강박장애 발병률 혹시 조사된 게 있나요?
네. 강박장애 같은 경우는 한 뭐 백 명 중 두 명, 그러니까 한 일 퍼센트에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이 퍼센트 정도니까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적지 않은 수라고 할 수도 있겠죠.
아, 많은 편이네요. 정말 그러면 백 명 중에 예. 예, 예.
네.
음.
그리고 이제 여성보다는 이제 남성이 조금 더 빨리 어린 나이에 어, 발생을 하는 것으로 알, 알려져 있고, 여성은 보통 이제 성인기에 발생하고 남성 같은 경우는 아동기에 이제 발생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그럼 이제 영화와 함께 강박장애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네. 네.
또 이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네.
뭐 워낙 유명한 영화라서 많은 분들이 좀 보셨을 텐데 그래도 좀 약간의 간단한 줄거리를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네.
네.
그 이제 이 영화에 메빈 이제 유다, 유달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강박증 이제 증세가 있고 영화 속에서는 강박 신경증인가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더라고요.
네. 음. 음.
본인이 이제 거기에 그 영화 자체에도 강박 장애가 있다라는 것이 거기 이제 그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강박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강박을 지켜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예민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음.
이게 이제 강박장애는 그 앞부분에 지금 설명을 좀 못 드렸는데 이 강박 사고와 강박 행동으로 일단 나뉘어요.
사고와 행동으로.
네. 근데 강박 사고하고 강박 행동이 이제 둘 다 있을 수도 있고 하나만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강박 사고는 보통 이제 그 자기가 원치 않은데 침투적으로 어떤 생각들 아니면 뭐 어떤 이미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떠오르는 거예요, 계속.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침투적이라는 그 침투적 사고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신기해요. 그런 거 보면 참.
근데 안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잊기 위한 어느 하나의 방법, 뭐 이렇게 중화시킨다고 표현을 하는데 하나의 방법으로 강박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손을 자주 씻는다든지 정리정돈을 한다든지 숫자를 센다든지 뭐 기도를 한다든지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 그런 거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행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집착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강박 행동이거든요. 근데 영화에도 보면 불을 끌 때도 한 번에 끄는 게 아니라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그리고 끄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만 이렇게 해야지만 마음이 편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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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런 행동들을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대표적 증상들로 이제 그 보여지는 것들이 다 이제 포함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나갔다가 들어오면 그 한 번 이제 꼈던 장갑은 되게 비싼 장갑으로 보이는데 그걸 버리고, 그 다음에 손을 데일 정도로 뜨거운 물 손을 씻고 비누도 한 번 쓴 거는 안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행동들도 거기 이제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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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런 이제 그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뭐 결벽증 같은 이런 행동들을 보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기가 쉽지 않겠죠.
음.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뭐 그 밖에 이제 강박장애에 해당되는 다른 질환들 또 어떤 게 있나요?
네. 어, 최근에 이제 뭐 수집광 들어보셨어요? 저장강박증이라고도 하는데요. 수집광, 발모광, 뭐 피부 뜯기 장애, 신체 이형 장애 이런 것들이 강박장애에 대해서 이제 다시 이제 새롭게 포함이 된 것들이거든요.
음. 음.
신체 이형 장애는 그 외모에 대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집착하고 그것을 어떻게 그 뭐 고치려고 한다거나 이런 이제 반복적인 형태의 강박 증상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체 이형 장애가 포함이 됐고요.
아. 네, 네.
그다음에 수집광은 불필요한 거 계속 모으는 거. 네.
네.
우리가 볼 때는 저거는 쓰레기인데, 네.
버리지 못하고.
발모광은 이제 머리나 이제 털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뽑아서,
머리털을 뽑아요?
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머리를 뽑고 반복적으로 계속 뽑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탈모가 일어나거나 이런 이제 좀 심각한 상황까지도 가죠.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됐습니다.
아. 강박장애도 여러 가지가 있군요.
네. 그렇죠. 이제 이게 증, 이렇게 보여지는 이제 증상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다를 수 있죠.
나타나는 것들이. 네.
네.
음. 자, 이 멜빈, 영화 속 멜빈 얘기를 이어가면 뭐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고 싶지 않, 하지 않죠, 멜빈이.
네. 네, 네, 네.
근데 그 멜빈을 좀 변화시키는 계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여기서도 뭐 좀 어떻게 보면 좀 뻔한 얘기일 수 있는데 이제 로맨스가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변하게 하는 하나의 이제 계기가 되는데요.
네.
그 전에도 이 사람이 사실은 그렇게 말은 굉장히 이제 독하게 하는데 실제로는 마음이 그렇게 냉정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
네. 강아지도 그 강제로 맡겼는데 그것도 강아지도 굉장히 정성스럽게 잘 키우고 뭐 이런 장면이 나오, 나오거든요.
음. 네. 음.
그리고 나중에 이제 강아지를 돌려줘야 될 때 되게 슬퍼하고 막 이런 장면도 나오는데, 그래서 알고 보면 이 사람이 굉장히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데 이 장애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이제 이렇게 방어막을 치고 사는 걸 수도 있는 거죠.
음. 아. 그 스스로는 아, 나의 이런 언행이 참 지나치다라는 거를 인지는 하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근데 그 인지를 하더라도 뭐 지나친다고 하더라도 상관없다는 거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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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 강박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의 상당수가 내 행동이 좀 과하다.
음. 네.
나의 행동이 강박 행동이라니까 이런 어떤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과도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음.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음.
그래서 과도하고 느끼다 이제 이건 이런 거를 이제 인식하는 것 자체를 병식이 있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유달리 그런 말도 하잖아요.
예. 음.
자기가 어, 어떤 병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건 이제 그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면서 내가 이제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그런 얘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 근데 병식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자기가 뭐가 문제, 아까 말씀드린 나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음. 네.
그거는.
아, 그렇군요.
네.
결정적으로 이제 그 여성과의 이성과의 이제 교제가 이제 진척이 되면서 어, 이 인물도 이제 자신의 그런 생활, 일상을 조금씩 이제 변화시키기 위한 예, 노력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음. 시키려고 이제 노력을 하죠. 네, 네.
네.
이,
근데 사실 이제 영화도 보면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살아간 부분이 있고 본인이 갖고 있는 이제 장애가 명백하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 거기 안에서 이제 우여곡절이 있는데 좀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를 적극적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 그런 이제 노력들이 더 이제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 명대사가 있죠, 여기서 나오는.
네, 네,
네. 그 당신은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든다.
네, 네.
네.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그 말이.
근데 이제 그 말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그 다음에 행동들이 <laughs> 굉장히 좀 비호감 행동을 해서 <laughs> 여자가 떠나죠.
음, <laughs> 그렇군요.
<laughs> 화를 내고.
그 실제로는 이렇게 이런 강박을 갖고 있는 분에게 음.
네. 네.
따로 이렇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혹시?
글쎄 주의해야 한다고 하기는 사실 강박장애 갖고 있는 분들이 본인도 고통스럽지만 주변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게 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음, 예.
왜냐하면 본인이 이제 지나치게 뭐 예를 들면 어떤 오염이라든지 그런 거로 인해서 예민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그런 걸 못 볼, 주변에서 이제 하면 못 볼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되게 불편하고 특히 부모님 중에 이제 그 제가 본 경우는 아이, 그 아이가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어머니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버지가 강박장애가 있는 거로 보여요.
음, 아, 네.
네, 맨날 정리정돈하고 뭐 그리고 뭐 이제 뭐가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 원한 대로 안 되게 되면 아이를 혼내거나 이제 이러해서 가족들이 굉장히 이제 고통스럽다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그래서 그런지 아이가 이게 성장이 잘 안 되고 또래보다 좀 작고 그렇더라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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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장애가 어, 영화에서도 보여주지만 일상생활하는 데서 상당히 그 비효율성을 낳거든요.
음, 아, 네.
왜냐하면 예를 들면 뭐 손을 씻는데 한 시간 이상이 걸린다든지, 뭐 확인을 아까 좀 뭐 이제 문을 확인하는 거를 하루 종일 확인을 한다든지 이러면 일상생활이 안 되죠.
음, 음, 음,
그래서 효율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제 많은 고통을 주게 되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네.
자, 이 강박 장애를 다룬 또 다른 영화 한 편 더 가지고 오셨죠?
네. 네, 네.
네.
어, 영화 제목이 이제 플랜맨이에요. 플랜맨.
플랜맨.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계획을 세우는 그런 그 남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강박장애하고 관련이 된 영화이긴 하지만 이 주인공은 어, 강박장애는 아니고요.
네. 음.
강박성 인격장애입니다.
뭐 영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와에서 나오는 그 멜빈의 증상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러면?
비슷한 것 같은데 좀 틀려요.
네.
네.
어.
이게 이제 플랜맨이라고 제목이 이제 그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 보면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누워서 잘 때도 흐트러지지 않게 정 이렇게 똑바로 누워 있고 머리카락이 흐트러지지 않게 머리에다가 왜 우리 미장원 가면 쓰는 그런 캡 있잖아요.
예. 아. 음. 예, 예, 예.
그런 건 이제 쓰고 그 다음에 침구도 그냥 일직선이고 이렇게 해서 하나도 어디 하나 이제 삐져나온 데 없이 그래서 일어나서 이제 일어나면 막 흐트러진 침구를 다림질을 하고 샤워를 하면서 나오면서 다 닦고.
어. 음. 음.
근데 왜 이제 비슷한 것 같은데 왜 다른가? 이 강박성 인격장애, 그러니까 강박장애는 좀 그 구체적인 뭔가 특징적인 어떤 양상을 보여주거든요. 뭐 오염에 대한 뭔가가 있다 그러면 계속 손을 씻는다든지.
예. 음.
강박성 인격장애 같은 경우는요, 좀 특징적이지가 않아요. 성격이라는 것이 오랫동안 이제 그 기질하고 환경이 이렇게 만나면서 형성되는 것처럼 이 이제 어, 강박성 이제 인격장애도 성인 초기에 시작이 이제 되는데요.
음.
이렇게 이제 오랫동안 형성이 돼서 어, 인격으로 형성이 된 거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그것이 문제라고 느끼지를 못하죠.
음. 예. 어.
자기 성격이니까.
어, 하나의 인격으로 갖춰진 거군요.
그렇죠.
그래, 어쨌든.
그렇죠. 그게. 예. 그래서 비슷한 것 같지만 두 가지는 다른 장애인데 또 이제 최악은 그거죠.
음. 예.
강박장애가 있으면서 강박성 인격장애도 같이 공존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 두 가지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공병이 된다, 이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 아니, 언뜻 궁금한 게 강박증이다, 강박증이 아니다, 뭐 강박장애다, 강박장애다, 뭐 이런 것을 이제 정하는 기준은 어떻게?
음. 네. 그러니까 그건 이제 진단 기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뭐, 어, 검사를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음, 구분을 해야 되겠죠.
네.
그거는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예. 선생님께서 보시기에 이 강박장애의 원인이라든가 뭐 어떤 그 배경이라든가 어떤 걸 좀 꼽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이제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일단 이제 뭐 그 뭐 정신분석적 관점에서 보면 그 뭐 어떤 이제 오이디푸스적 뭐 갈등에 의한 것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제 공격적 충동이라든지 성적 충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융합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충, 이런 충동들이 이렇게 이제 서로 상충되면서 충돌이 되면서 어, 학문기로 이제 우리가 퇴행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이런 이제 그 모순된 어떤 감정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제 학문기라면 우리가 이제 배변 활동하는 거, 어, 그 한 이 세, 삼 세 그때 이제잖아요.
음. 예, 예, 예. 음, 음, 음,
근데 그때 자기 안에 있는 배설물을 밖으로 내볼, 내보낼 것이냐 아니냐, 이것을 처음으로 이제 이런 어떤 결정을 하고 하는 게 학문기라고 하기 때문에 뭐 너무 지나칠 정도로 이때 이제 엄격한 어떤 교육을 하거나 그러면 뭐 그래서 이제 그 강박장애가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기도 하고요.
음. 예, 예.
네.
어,
그리고 인지적인 관점에서도 이렇게도 설명을 해요. 어떤 생각, 예를 들면은 부모님이 너무 이제 그 건전한 사고를 갖고 계셔서 뭐 예를 들면 사, 뭐 성에 대한 거, 이건 나쁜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이건 나쁜 아이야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를 다그쳤으면 그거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불경한 거죠.
음, 음, 아, 네네네.
그 생각 자체가 뭔가 행위를 한 것과 동일한 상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아, 이 생각을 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계속 생각을 예, 이제 억누르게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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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또 한편으로는 이제 뇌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전두엽이나 이런 어떤 부분에 특정 부분에 있어서 손상이 있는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도 보는데 실제로 뇌에 어떤 기능적인 어떤 어, 역기능 이런 것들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왜냐하면 강박장애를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틱장애를 경험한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틱장애도 어떤 이제 뇌의 어떤 역기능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 어떤 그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이, 어, 강박장애가 발생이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기도 하죠.
네. 네. 이, 이 영화 플랜맨의 주인공 역시 방금 말씀해 주신 그런 그 원인들로 인해서 이런 강박증을 안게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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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여기 플랜맨에서 보면 주인공이 어렸을 때 천재소년으로 나오거든요.
예.
왜 가끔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음.
뭐 아이가 뭐 숫자를 뭐 가게 맞추고 막 이런 거.
아, 예, 예, 예.
근데 그렇죠.
영재들의 얘기를 그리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저 잘난 아이로 키우고 싶은 거죠. 부모 욕심에.
음.
그래서 이제 아이를 굉장히 다그치고 막 이제 가르, 너무 엄격하게 이제 그 키우다가 아마 이제 엄마가 어떻게 하다가 충격으로 이렇게 돌아가시게 되는 그런 이제 좀 어렸을 때 불우한 어떤 경험을 갖고 있는 거로 알려져 그 나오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하나의 이제 원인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이 되는 거죠.
이런 그 강박장애가 뭐 다른 정신 장애들과 좀 공존하는 사례들도 있나요?
다른 그 장애 이제 틱 말고 뭐 우울증, 불안, 뭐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강박성 성격 장애, 인격 장애, 또 섭식 장애 이런 거하고 이제 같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우울증, 불안. 네. 음. 아.
네.
네. 그게 공존하는 질환이 늘면 늘수록 더 사람으로서 그걸 감당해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네.
그게 뭐 그 여러 가지 것들과 같이 이제 공존이 되는 경우에 치료하기가 좀 더 이제 용이하지는 않죠.
음, 예.
네.
이 영화 속 인물, 이 플랜맨의 주인공도 상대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서 좀 이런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나죠.
네. 네네. 그렇죠.
예.
계기가 이제 그 매일 들르는 그 이제 편의점, 편의점에서 일하는 이제 그 점원 아가씨한테 이제 마음이 가가지고 이제 뭐 데이트 신청도 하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 이제 이 두 사람이 만나기는 해요.
음, 예.
근데 만나는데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이제 자기 성향과 너무 비슷한 여자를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죠. 너무 깔끔하고.
음,
근데 어, 실제로 이제 이 여성은 강박장애를 갖고 있는 게 맞는데 자기는 이게 싫다는 거예요.
예.
자기 너무 힘들다.
아, 음,
힘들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사는 거다. 그러니까 나는 당신이 그렇게 어, 그런 성향 갖고 있는 것도 싫다.
음,
그러면서 이제 거절을 하게 되고 여자의 그 후배의 도움을 받아서 사, 이제 이 관심을 좀 돌리려고 하다가 결국은 이제 뭐 소정하고 좀 더 이제 깊은 관계에 빠지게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음, 예. 이 어린 시절에 그 상처를 좀 극복하게 만들어주는 그 구원자로서의 여주인공인 부분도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하고 완전히 좀 다른 성향을 갖고 있는 이제 여자를 우연찮게 이제 만나게 되면서 그런 이제 본의 아니게 그런 상황들, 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예를 들면 뭐 정리정돈을 해야 되고 줄을 맞춰야 되고 이런 건데 이 여자하고 같이 있으면 그런 것들 계속 깨지는 거죠.
음, 음, 예. 음,
본의 아니게.
어, 네네.
근데 그거를 경험하는데 경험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익숙해지는 거죠.
음,
그런 약간 자기가 생각할 때 무질서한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어, 어떤 습관적으로 자기네들이 했던 행동 이런 것부터 좀 벗어나는 이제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 영화에서.
네. 강박증, 뭐, 실제로 이제 병원을 찾아가면 좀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좋은 질문이신데요. 보통 이제 병원 정신과를 가게 되면 약물 치료를 받게 된다고 해요.
음, 약물 치료. 네네.
그러니까 그 흔히들 이제 좀 혼동을 하시는 게 상담사들이 하는 거는 이제 말로 말로 하는 대화로 하는 그런 이제 상담, 그 심리치료 그런 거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음,
그 병원에서는 약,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 사람이 우울하다 그러면 뭐 항우울제를 준다든지 그래서 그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물을 투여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이제 받으면서 상담을 같이 이제 병행하는 것이 훨씬 더 이제 효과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약물 치료와 상담, 음, 같이 병행을 해서 그 보통 이런 경우 뭐 물론 케이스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상담을 하게 된다면 뭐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뭐 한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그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른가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근데 보통 약물 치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약물 치료는 뭐 전문가가 아니긴 잘 모르겠는데 상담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것이 이제 통상적이고요.
네. 네. 음, 네.
뭐 일주일에 두 번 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보통 이제 한 번 정도 오셔서 치료를 받게 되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치료를 통해서 좀 더 개선된 그런 사례들을 보신 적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그 주변에 사실은 좀 그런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예, 이게 새벽 다섯 시부터 뭐 새벽 네 시부터 어, 계획을 짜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막 노력하면서 막 하루를 정말 이십사 시간을 바쁘게 총총총 거리면서 다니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요.
음. 아, 네. 음. 어. 예, 예.
예, 굉장히 이제 자주 뭐 이제 씻는다든지 이런, 이런 행동을 보이는 그런 사람들도 이제 주변에 있어서 사실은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제 상담을 한 건 아니지만 이런 그런 경우에도 어, 그 제대로 이제 치료를 받게 되면 당연히 이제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내가 뭐 오염이 됐거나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이 사고, 예, 강박사고나 이런 것들이 좀 과도하거나 그렇다라는 것을 인식하게끔 만들어주는 거, 환경적으로. 그러니까 영화에서는 자연스럽게 그런 그 환경들이 만들어지는 거고, 치료, 치료에서는 아예 좀 인위적으로 그런 것들을 만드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뭐 노출법 같은 걸 통해서 오염에 대한 이제 그 강박이 좀 심한 사람 같은 경우는 좀 아주 더럽지 않은 거, 그 사람들 생각할 땐 더럽지만 우리가 생각할 땐 더럽지 않은 걸 좀 만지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노출을 통해서 아, 이거 별거 아니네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든다든지, 그런 상황에 노출이 됐는데 손을 못 씻게 한다든지 좀 기다리게 한다든지, 그럼 굉장히 불안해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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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이제 버텨보니까 뭐 그렇게 힘들진 않네 뭐 이런 거, 이런 생각, 것들을 이제 통해서 치료가 좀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예, 좋습니다. 뭐 좀 시간은 좀 필요하겠지만 그런 과정은 꼭 필요한 거죠.
네, 네.
예.
그렇죠.
아, 좀 마무리를 할 텐데요. 강박장애 혹시 어, 덧붙여 주실 말씀 있을까요?
그래서 강박장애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그냥 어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자기 자신도 그렇고 일단 어떤 효율적인 측면에서 되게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어, 그 치료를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이 맞고요.
예. 음, 음,
우리가 뭐 완벽을 추구하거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음,
완벽하고 어 뭔가 그 실수를 하지 않게 해서 노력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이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지장을 초래한다, 음, 효율성을 잃었다.
음, 예.
그럴 때는 아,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네, 치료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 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화 이야기와 함께 어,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어, 강박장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